1024번 오른쪽은 어느 반 학생들의 과학 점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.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그랬네요. 먼저 도수를 구해놓고 그리고 찾아보겠습니다. 각 계급의 도수 1, 7, 10, 12, 6, 4. 자, 이렇게 구했죠. 기역부터 봅시다. 점수가 60점 이상 80점 미만인 학생. 자, 이만큼이네요. 은 22명이다. 더하면 맞죠? 니은 도수가 6명인 계급의 계급값. 6명 여기죠. 계급의 계급값은 85로 잡으면 돼요. 잘못했죠? 디귿 점수가 85점인 학생은 자, 이 계급에 해당하는데요. 상위 10등 이내에 든다. 그죠? 이거 합이 10이니까 10등 이내에는 들 겁니다. 맞죠? 그럼 기역, 디귿 정답 3번입니다.